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삼 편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우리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삼 편, 백사 편은 어, 특별히 어, 내 여호와를 송축하라 어, 하는 일종의 시작 구절과 끝 구절로 어, 괄호를 치는 것처럼 어, 시작과 끝이 어, 매듭을 짓는 어, 일종의 특별한 형식, 말하자면 노래 형식을 어, 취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어, 각 나라에 있는 어, 노래 형식들을 보면 어, 형식이 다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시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형식이 잘 드러난다, 어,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 지금 시편 백삼 편이죠. 어, 시작할 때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어, 그렇게 시작하고 어, 마무리하는 구절에서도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어, 이렇게 어, 분명하게 선언하기 때문에 어, 이것은 일종의 노래 형식을 갖추었다, 이렇게 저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송축하라라는 단어죠. 히브리어로 이제 바라크라는 단어인데, 송축하라는 단어에는 크게 나누어서 어, 두 가지 정도 의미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어원학이라고 불리우는 어, 단어의 뜻을 찾아가는 어, 그러한 어, 우리가 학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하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어떤 것인가 하면 송축하라라는 뜻에 인정하다라는 뜻이 있다는 거죠. 인정하다. 어, 우리가 무엇을 어, 받아들이고 또 그것들을 인정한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여호와를 송축하기 위해서는 어, 우리가 무엇인가를 인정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질문할 수 있죠. 어, 그러면 성도들은, 여기 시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인정할 것인가? 어, 또 무엇을 인정하라고 지금 어, 이렇게 시의 형태를 빌어서 노래로 만들어졌는가? 어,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 어, 그래서 하나님의 성도들이 인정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어, 자신의 삶 동안 혹은 그가 살아가는 도시 가운데, 그가 살아가는 한 시대, 역사 가운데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할 줄 알아야 한다는 거죠. 말하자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주신 복, 우리가 축복이라고 한국교회에서 얘기하는데 축복 자체는 동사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복을 빌다 그런 뜻인데 어, 이게 축복은 지금 복과 동의어로 쓰이니까 지금은 뭐 구분 없이 쓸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복을 인정하는 것. 그러니까 말하자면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내게 선물로 주신 복들을 잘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좀 따르고 싶은 그리스도인의 특징은 어떤 것인가 하면, 우리가 볼 때는 내가 먹고 살고 나오고 자는 건 뭐 내가 행동하는 것과 별 삶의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매일매일 주신 은혜를 아주 좀 예민하고 민감하게 느끼는 측면이 있습니다. 믿음이 살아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들을 잘 헤아릴 줄 알고, 여기 내게 주신 은혜를 세어보아라, 우리가 그런 구절들을 자주 만나죠. 은혜들을 세어볼 수 있는 아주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믿음 안에서 살아갈 때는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행하신 은혜와 축복을 헤아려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헤아린다는 건 뭘 얘기하나요? 숫자를 한번 세보는 거죠. 즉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인정하는 사람이 되려면 잘 기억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잘 하시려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내게 은혜 주신 것임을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좋은 신앙은 출발합니다. 시편 백삼 편은 이렇게 이 절에 얘기하죠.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신앙생활 잘하는 건 뭔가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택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인정하는 것은 곧 잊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잊지 않다는 건 뭐라고 표현하나요? 기억한다 이렇게 씁니다. 한 단어로 기억하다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택을, 여기 은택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내게 주신 은혜와 혜택, 은혜와 복이라 이렇게 쉽게 보면 되겠죠. 은택, 은혜와 축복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베푸신 은혜와 축복을 잊지 않고 인정할 줄 아는 분들이 되셔야 합니다. 기억하는 분들이 될 줄 알아야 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송축하는 사람이 되느냐? 여기 송축한다는 것에 또 하나 의미는 감사하다. 쉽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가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베풀으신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귀하게 헤아려 볼 줄 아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송축하다란 말을 귀하게 여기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베풀으신 은혜를 기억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송축한다는 것에는 어, 기억한다는 뜻도 있고, 또 그것을 인정한다는 뜻도 있고, 감사한다는 뜻도 있고, 노래한다는 뜻도 있죠. 굉장히 복합적인 언어이기 때문에 저희가 성경을 번역할 때 송축하라라는 단어를 일종의 그대로 살린 한자어가 되겠습니다. 이 한 주간 동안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십시오.
특별히 여러분 입술로 좀 고백하십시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헤아릴 줄 아셔야 됩니다. 시편은 지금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죠? 사 절에 보시면 그렇게 되어 있죠. 모든 죄악을 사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는 무엇인가 하면 나의 잘못을 하나님이 그냥 받아들이시고 인정하시고 용서해 주셨다는 거죠. 내가 별로 좋은 사람이 아닌데, 나는 그냥 평범한 사람인데, 사실은 나는 부족한 사람인데, 잘못이 많은 사람인데 하나님이 그것을 사해 주셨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제일 큰 은혜라는 거죠. 두 번째는 나의 모든 병을 고치셨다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고쳤다는 것은 뭐 우리가 어떤 질병, 뭐 감기나 뭐 이런 질병이 있는데 고치셨다 이런 뜻도 있지만 바로잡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내 인생에 어디 잘못된 부분, 어그러진 부분, 구부러진 부분을 하나님이 곧게 펴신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뭘 얘기하나요? 내 생명을 파멸해서 속량하셨습니다. 죽음에서 구해주셨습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속량은 구원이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건져내다라는 뜻이 있죠. 파멸이라는 것은 우리가 시편에서 본 것처럼 웅덩이와 수렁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웅덩이와 수렁에 빠질 때가 많이 있는데 하나님은 그때마다 나의 잘하고 못한 것, 잘나고 못한 것을 묻지 아니하시고 건져내 주셨다는 거죠. 저는 이 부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워주셨습니다. 이 관은 어떤 것인가요? 어, 일종의 왕이나 귀족이 쓰는 면류관입니다. 우리가 그냥 일상적으로 우리가 값을 지불하고 사는 모자와는 다른 거죠. 이것은 명예입니다. 아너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귀한 것입니다. 관을 씌워주셨습니다. 이렇게 표현하죠. 하나님이 인자와 긍휼로 내게 관을 씌우셨습니다. 이 관을 씌우신다는 것은 관은 동그랗게 머리에 얹는 것이기 때문에 둘러싸다라는 단어의 뜻도 있습니다. 하나님 인자와 긍휼로 나를 울타리를 쳐주셨습니다. 둘러싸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사실은 어디에 가든지 우리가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쉽게 무시를 당하거나 다른 사람이 그를 가볍게 대하거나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가지고 있는 마땅한 보이지 않는 권위가 있습니다. 권위를 영어로 authority라고 부르는데 authority는 뭐 예를 들면 왕이 가지고 있는 지팡이 같은, 왕의 홀입니다. 지팡이 같은 것입니다. 왕의 지팡이로 명령을 하면 신하들은 반드시 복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런 힘과 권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면 보통의 사람들이 범접하지 못하는 어떤 영역이 주어집니다. 구별됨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구별됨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즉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구별됨이 있어야 저는 옳다고 봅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구별됨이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신 것처럼 어, 여러분 머리에 귀한 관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씌워주시는 면류관이 여러분이 그래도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시고 평생 신앙생활 하시고 육십 대, 칠십 대 노년이 되면 여러분의 머리에 보이지 않는 면류관이 씌워지는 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젊은 청년들에게 또 청소년들과 자녀들에게 얘기할 때 저는 오 절을 강조합니다. 인생에서 제일 행복한 인생은 어떤 것인가요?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우리의 소원을 만족해 하는 인생입니다. 인생 가운데 가장 복된 인생은 하나님이 좋은 것을 주셔, 즉 은혜 베푸셔서 인간의 소원을 풍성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도 이 신앙의 좋은 유산은 흘러가야 합니다. 이 유산을 여러분들이 나누는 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자라나는 모든 세대들이 정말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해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는 세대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말이 있죠. 너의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여기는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독수리가 예를 들어서 자기 털을 벗어내고 매번 털을 가르면 더 강한 독수리로 바뀐다. 뭐 이런 일종의 동물의 생태를 표현해서 얘기하는데, 아마 그, 그 당시 사람들은 독수리가 창공을 지배하는 아주 위대한 동물로 보였던 것 같습니다. 사자가 지상에서 네 다리로 걸어가는 동물의 왕이라면 날아가는 새들의 왕은 독수리로 봤던 것 같습니다. 독수리가 높은 하늘을 치솟아 올라가는 것을 보고 에임 하이 해서 플라이 하이 하는 것을 보고, 아, 저 힘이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구나, 이런 생각들을 고대인들이 많이 갖고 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청춘을 독수리처럼 새 힘을 얻게 하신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어제 저희가 시편 팔십사 편을 보면서 주의 집을 사랑하는 사람, 주의 집에 거하는 사람에게 하나님 주시는 첫 번째 선물은 새 힘을 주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표현했는데 그 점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시편 백삼 편을 보면서 여러분이 반드시 경험해야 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받게 된 선물이 가장 큰 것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 된 것입니다. 부르는 것으로 끝나서는 좀 아쉽죠. 여기 그쳐서는 안 되죠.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사람은 실제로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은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체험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합니다. 여기 긍휼히 여기다 라는 히브리어는 라함이라는 히브리어 단어인데, 이것은 아주 인자한 부모가 자녀를 깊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녀를 깊이 사랑하고 그를 굉장히 귀여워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마음이고 우리 주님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을 수 있는, 또 그리스도에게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 바로 긍휼히 여김을 받는 것입니다. 긍휼히 여김을 받는 것은 유치부 아이들 보면서 너무 귀여워하시죠. 우리 아이가 아니지만 앞에서 아이들이 율동하지 않고 이 앞에 거닐고 돌아다니는 거, 앉아있는 거, 그 표정을 보면서 너무 예쁘게 보이는 것인데 그 예쁘게 보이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 그런 긍휼히 여김이 있고 이 긍휼히 여김이 우리에게 은혜의 선물로 주어집니다. 여러분들 그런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 그 당시 모든 신들은, 고대 근동의 신들은 가부장적인 아버지, 엄하고 심판하고 때리고 벌주고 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시편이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을 이처럼 따뜻하고 우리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시고 주날개처럼 품에 안아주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획기적인 일종의 발상의 전환입니다. 이것이 유대교를 다른 종교와 차별하게 되는 굉장히 큰 요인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우리가 지금 해볼 수 있죠. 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긍휼히 여김을 받는 그런 은혜들을 반드시 체험하셔야 합니다. 이 여호와의 인자하심 또 여호와의 긍휼히 여기심은 누구에게 주어집니까? 십칠 절 십팔 절을 저희가 결론처럼 봤으면 좋겠는데요. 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이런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누구에게 주어지는가 하면 자기를 경외하는 사람에게 주어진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표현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의 출발점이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움과 떨림으로 정말 귀하게 섬기고 예배하는 사람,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주어진다는 거죠. 십칠 절에 보면 그 하나님의 의가 자손의 자손에게 주어진다는 거죠. 십팔 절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모습을 딱 얘기하죠. 첫 번째, 그의 언약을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그의 법도를 기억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 그의 법도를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너무 간단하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영원에서 영원까지 이르는 인자하심을 받고 그 의로움이 자손의 자손에게까지 이르려면 세 가지 하라는 거죠. 첫 번째는 언약을 지키는 사람, 두 번째는 법도를 기억하는 사람, 세 번째는 법도를 행하는 사람이 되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런 그리스도인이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긍휼하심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고, 하나님의 의로움의 선물은 여러분의 자손으로부터 그 자손의 자손까지 이르는 귀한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 주어주시는 귀한 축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